오늘 들려드릴 이야기의 주인공은 가난해서 동네에서는 아예 결혼 상대를 구할 수도 없었던 남자의 이야기입니다. 그런데 이 남자가 단 하룻밤 만에 네 명의 신부를 동시에 얻게 됩니다. 그게 말이 되냐고요? 그런데 그런 일이 일어났습니다. 그럼 어떻게 이런 일이 가능했을까요? 지금 바로 시작합니다. 때는 고려시대. 지금의 충청남도 논산 지역인 구림면 한 산골 마을의 이야기입니다. 이곳은 노성 윤씨들이 모여 사는 집성촌이었습니다. 이 마을에 윤씨 성을 가진 한 남자가 살고 있었습니다. 그에게는 외아들이 있었고 이제 혼인할 나이가 되었습니다. 아버지는 아들을 혼인시키기 위해 여러 곳으로 구혼을 다녔지만 번번이 거절당했습니다.
윤씨네 집안? 아, 거기 좀 어렵다던데.
가난했기 때문입니다. 근처 마을 어디에서도 혼사는 성사되지 않았습니다. 집안이 가난하다는 이유로 아무도 딸을 시집 보내려 하지 않았던 것이죠. 윤 씨 아버지는 발품을 팔았습니다. 이 마을 저 마을, 친척집, 아는 사람 집. 하지만 돌아오는 건 냉담한 반응뿐이었습니다. 그러던 어느 날 매파 하나가 윤 씨네 집 문을 두드렸습니다.
주인 양반, 계시오? 혹시 아드님 혼사 아직 안 되셨소?
그렇습니다만 왜 그러시오?
제가 좋은 곳을 알아봤습니다. 충청도 어느 고을에 괜찮은 처녀가 있는데 그쪽에서도 혼사를 급히 서두르고 있는 모양이요.
윤 씨 아버지는 반신반의했습니다. 근처에서도 안 되는 혼사가 먼 곳에서 성사될 리 있을까?
집안 형편이 어떻답디까?
그리 넉넉한 편은 아니나 나쁘지도 않소. 처녀도 건강하고 성실하다 하오. 다만 그쪽에도 급한 사정이 있는 듯하오.
급한 사정이 있다니 뭔가 사연이 있나 봅니다. 윤 씨 아버지는 고민했습니다. 혹시 무슨 문제가 있는 건 아닐까? 하지만 아들의 나이는 이미 혼인 적령기를 넘기고 있었습니다. 더 이상 미룰 수도 없었죠.
알겠소. 혼사를 진행하겠소.
그런데 문제가 하나 있었습니다. 신부가 사는 곳은 며칠은 좋게 걸리는 거리였습니다. 당시의 혼례는 신랑이 신부 집으로 가서 치르는 방식이었거든요. 윤 씨는 걸어서 신부가 사는 마을로 향했습니다. 며칠을 걸었습니다. 발에 물집이 잡히고 다리가 아팠지만 윤 씨는 묵묵히 걸었습니다.
드디어 내가 장가를 가는구나. 어떤 사람일까? 잘 살 수 있을까?
기대 반 걱정 반이었습니다. 드디어 목적지 근처에 도착했습니다. 하지만 혼례 당일에 도착할 수는 없었습니다. 아침 혼례에 맞추려면 전날 밤 미리 도착해야 했으니까요. 윤 씨는 신부 마을 입구에 있는 주막집에 여장을 풀었습니다. 주막집에서 저녁을 먹은 윤 씨는 그날 밤 설렘에 잠을 이룰 수 없었습니다.
내일 만날 아가씨는 어떻게 생겼을까? 성격은 좋을까? 우리 잘 살 수 있을까?
온갖 생각이 머릿속을 스쳐 지나갔습니다. 이 생각 저 생각하다가 자정이 훌쩍 넘었는데도 잠이 들지 못했습니다. 답답한 마음에 윤 씨는 밖으로 나왔습니다. 밤 공기라도 쏘이면 마음이 진정될 것 같았죠. 그는 마을 동구 밖으로 천천히 걸었습니다. 달빛이 은은하게 비치는 고요한 밤이었습니다. 그런데 나뭇가지에 뭔가 흔들리고 있었습니다. 처음엔 그냥 바람에 흔들리는 천 조각인가 싶었습니다. 하지만 가까이 다가가 보니 사람이었습니다. 누군가 나뭇가지에 목을 맨 채 매달려 있었습니다. 윤 씨는 깜짝 놀라 급히 달려갔습니다. 줄을 풀고 땅에 조심스럽게 눕혔습니다. 그리고 온몸을 주무르고 문질렀습니다.
살려야 해. 제발 살아나세요.
필사적으로 몸을 주물렀습니다. 혀를 눌러주고 따뜻하게 해주었습니다. 얼마나 시간이 흘렀을까요? 다행히 숨이 돌아왔습니다. 달빛에 비친 그 사람의 얼굴을 보고 윤 씨는 다시 한번 놀랐습니다. 아름다운 여인이었습니다. 하지만 정신을 차린 여인은 윤 씨를 보더니 대뜸 화를 내기 시작했습니다.
당신 왜 날 살렸소? 죽게 내버려두지.
윤 씨는 당황했습니다. 사람을 살렸더니 오히려 항의를 받다니요.
아니, 제가 지나가다가 보니까 사람이 목을 메고 있어서.
그래서 왜 참견을 했느냐 말이오.
여인은 눈물을 흘렸습니다. 윤 씨는 조심스럽게 사연을 물었습니다. 그리고 듣게 된 이야기는 충격적이었습니다. 여인은 그 고을에 사는 부잣집의 딸이었습니다. 그리고 이 마을의 어느 남자와 정혼을 했습니다. 부모님이 정해준 혼사였죠. 바로 오늘이 혼례날이었습니다.
혼례를 치르기로 했다고요? 그런데 왜...
여인의 설명은 이러했습니다. 혼례청에 나온 신랑을 보는 순간 여인은 절망했습니다. 신랑은 지지리도 못생겼고 키도 난쟁이처럼 작았던 것입니다. 부잣집 규수로 자란 여인에게 이런 신랑과 평생을 산다는 것은 상상할 수 없는 일이었습니다.
여인은 배가 아프다는 핑계로 혼례를 거부하고 밤이 되자 몰래 집을 빠져나왔습니다.
그 사람과 평생을 산다는 건 상상도 할 수 없었소. 달리 방법이 없었소. 그래서 목을 맨 것이었습니다. 그런데 당신이 날 살려놨으니 이제 책임을 져야 하오.
네? 책임이요?
당신이 내 몸에 손을 댔소. 구하느라 온몸을 만지지 않았소. 그렇다면 당신이 날 평생 책임져야 하오.
윤 씨는 더욱 당황했습니다.
저, 저는 내일 아침에 다른 처녀와 혼례를 치러야 하는데요.
상관없소. 내 몸을 먼저 손댄 건 당신이오. 그러니 당신의 첫 번째 여자는 나요.
여인의 논리는 확고했습니다. 그 시대의 관념으로는 남자가 여자의 몸을 만졌다면 그것만으로도 책임을 져야 한다는 생각이 있었습니다.
만약 거절한다면 지금 당장 다시 죽을 것이오. 하지만 승낙한다면 집에 돌아가서 내일 당신의 신행길에 나도 가마를 준비하겠소.
윤 씨는 진퇴양난이었습니다. 거절하면 눈앞에서 사람이 죽고 승낙하면 내일 두 명의 신부를 맞이하게 되는 것입니다. 윤 씨는 한숨을 쉬며 고개를 끄덕였습니다.
알겠소. 내가 책임지겠소.
여인은 그제야 미소를 지으며 집으로 돌아갔습니다. 주막집으로 돌아온 윤 씨. 머리가 복잡했습니다.
이게 대체 무슨 일이지? 한 명도 구하기 힘들었던 신부가 갑자기 둘이라니.
한참을 고민하던 윤 씨가 침상에 누우려는 순간이었습니다.
거기 주막에 묵는 자, 당장 방을 비워라.
밖에서 호령하는 소리가 들렸습니다. 윤 씨가 급히 밖으로 나가보니 횃불을 든 관리들과 가마꾼들이 주막 앞에 가득했습니다.
나주 목사 나리께서 도임하시는 길이시다. 이곳에서 잠시 쉬어가실 것이니 당장 방을 비워라.
나주 목사라면 꽤나 높은 관직이었습니다. 하지만 윤 씨는 화가 났습니다.
아무리 높은 관직이라도 이건 너무한 것 아닙니까? 내일 새벽 다섯 시에 혼례를 치러야 하는데 지금 방을 비우고 나가면 어디서 쉰단 말입니까?
윤 씨는 큰 소리로 외쳤습니다.
도임 행차길에서 이토록 민폐를 끼치는 목사는 누구요? 이토록 무례할 수가 있소?
관리들이 깜짝 놀랐습니다. 감히 남루한 행색의 자가 관직자에게 항의를 하다니요. 그때 가마에서 한 사람이 내렸습니다. 나주 목사 본인이었습니다. 목사는 윤 씨를 보더니 의외로 정중하게 말했습니다.
누구신지는 모르나 타당한 말씀이오.
윤 씨도 놀랐습니다. 예상과 달리 이성적인 사람이었기 때문입니다.
사실 방을 빼달라고 한 건 나를 위해서가 아니오. 저희 누이 동생 때문입니다.
나주 목사는 사연을 설명하기 시작했습니다.
누이 동생은 서울에 사는 대감댁 아들과 정혼을 했습니다. 좋은 혼처였죠. 그런데 불행하게도 혼례를 치르기 전에 그 대감의 아들이 갑자기 죽어버렸습니다. 혼전에 약혼자가 죽어버렸으니 누이는 양반 체면상 다른 곳으로 시집을 갈 수도 없는 처지가 되었소.
당시 정혼은 약혼이 거의 혼인과 동등한 무게를 가졌습니다. 약혼자가 죽으면 그 집안의 며느리로 인정받는 경우도 있었죠.
그래서 시골 어딘가에 숨어 살도록 하기 위해 내가 데리고 오는 길이오.
하지만 문제가 생겼습니다. 서울에서 이곳까지 먼 길을 걸어오는 여독으로 누이 동생이 죽기 직전까지 간 것입니다.
선비께 부탁하오. 저 누이를 이 방에서 같이 쉬도록 해주시오. 다행히 살아나면 선비와 같이 살도록 하겠소. 만약 죽으면 근처에 묻어만 주시오.
네? 저와 같이 살라고요?
그렇소. 어차피 누이는 갈 곳이 없소. 다른 곳에 시집갈 수도 없는 처지요. 만약 선비께서 살려주신다면 그것도 인연이라 생각하고 선비를 따르도록 하겠소.
나주 목사는 그 말을 남기고 서둘러 길을 떠났습니다. 부임지까지 가려면 아직 갈 길이 멀었던 것이죠. 윤 씨는 어이가 없었습니다. 방 안에는 의식을 잃은 채 누워있는 여인이 있었습니다.
이게 대체 무슨 날이람?
하지만 사람이 죽게 생겼는데 외면할 수는 없었습니다. 윤 씨는 여인을 아랫목에 조심스럽게 눕히고 온몸을 주무르기 시작했습니다. 혀를 눌러주고 따뜻하게 해주고 정성껏 간호했습니다. 얼마나 시간이 흘렀을까요? 여인이 천천히 눈을 떴습니다.
여기가 어디죠?
정신이 드셨습니까? 여기는 주막이고 저는
윤 씨는 상황을 설명했습니다. 여인은 조용히 듣더니 고개를 끄덕였습니다.
오라버니가 그렇게 말씀하셨군요. 그럼 제가 선비님을 따라야겠네요.
달빛에 비친 여인의 얼굴을 본 윤 씨는 또 한 번 놀랐습니다. 미모가 뛰어났을 뿐만 아니라 눈빛에는 지혜가, 말투에는 품격이 느껴졌습니다. 양반집 교수로 교육을 잘 받은 것이 분명했습니다.
감사합니다, 선비님. 목숨을 살려주셨으니 평생 은혜를 잊지 않고 모시며 살겠습니다.
윤 씨는 복잡한 심정이었습니다. 새벽까지 채 몇 시간도 남지 않았는데 벌써 두 명의 여인과 인연을 맺게 된 것입니다.
이게 운명의 장난인가?
드디어 날이 밝았습니다. 아침 일찍부터 신부 집에서 말을 끌고 마부꾼이 왔습니다.
신랑 나리, 혼례를 치러야 할 시간이 옵니다.
윤 씨는 정신을 가다듬고 혼례청으로 향했습니다.
일단 오늘 혼례부터 제대로 치르자. 다른 일은 나중에 생각하고.
하지만 혼례청에 도착한 윤 씨는 그만 입을 다물지 못했습니다. 신부가 두 명이었습니다. 분명히 중매로 정해진 신부는 한 명이었는데 혼례청에는 똑같은 차림의 신부 두 명이 나란히 서 있었던 것입니다.
이게 대체 무슨...
주변 사람들도 웅성거렸습니다. 혼례청에 신부가 두 명이라니 이런 경우는 처음 보는 일이었습니다. 신부의 아버지가 앞으로 나왔습니다.
이보시게 놀라셨을 텐데 사연을 말씀드리겠소.
그리고 들려준 이야기는 이러했습니다. 신부의 아버지에게는 절친한 친구가 한 명 있었습니다. 그것도 생년월일이 똑같은 친구였습니다. 같은 날 태어난 두 사람은 한 마을에서 자라며 형제처럼 지냈습니다. 어느 날 두 친구는 약속을 했습니다.
우리 둘 다 곧 아이를 가질 것 같지 않은가? 자네도 나도 아내가 임신한 지 얼마 안 됐으니까. 그럼 이렇게 하세. 만약 우리가 아들과 딸을 낳으면 그 아이들을 부부로 맺어주세. 복중 약혼일세.
좋아. 하지만 만약 둘 다 아들을 낳으면?
그럼 의형제로 맺어주고 둘 다 딸을 낳으면.
두 사람은 잠시 생각하다가 말했습니다.
둘 다 딸이면 한 사람을 함께 섬기며 살도록 하세.
좋네, 약속일세.
두 사람은 굳게 약속했습니다. 그리고 신기하게도 두 부인이 한날 한시에 딸을 낳았습니다.
이건 하늘의 뜻이로군.
두 친구는 감격했습니다. 태어난 날짜와 시간이 똑같다니 이건 분명 운명이라고 생각했습니다. 하지만 비극이 찾아왔습니다. 한 친구가 갑자기 병에 걸려 죽게 된 것입니다.
여보게, 내 딸을 부탁하네. 우리의 약속 잊지 말아주게.
친구는 그 말을 남기고 세상을 떠났습니다. 살아남은 친구, 그러니까 지금 혼례를 치르는 신부의 아버지는 약속을 지켰습니다. 친구의 딸을 데려와 자기 딸과 함께 키웠습니다. 두 소년은 어릴 때부터 우리는 나중에 한 사람을 함께 섬길 거야 라는 말을 들으며 자랐습니다.
그것이 당연한 것이라고 배웠습니다. 그래서 혼례날이 되자 두 소녀 모두 혼례청에 나온 것입니다. 윤 씨는 어안이 벙벙했습니다. 어제까지만 해도 가난해서 신부 하나 구하기 힘들었는데 밤사이에 두 여인과 인연을 맺었고 이제 원래 정해진 신부도 두 명이라니.
이러면 네 명?
숫자를 세어보던 윤 씨는 현기증을 느꼈습니다. 하지만 혼례는 진행되었습니다. 신부의 아버지와 마을 어른들 앞에서 거부할 수도 없었습니다. 게다가 어젯밤에 만난 두 여인도 약속대로 가마를 준비해 기다리고 있었습니다. 신행길이 시작되었습니다. 보통은 신부를 태운 가마 하나가 신랑 집으로 가는 게 정상이지만 이날은 달랐습니다. 가마 네 개가 나란히 윤 씨의 집을 향해 갔습니다. 첫 번째 가마에는 목을 맸다가 살아난 부잣집 딸이, 두 번째 가마에는 나주 목사의 누이 동생인 서울 대감댁 여식이, 세 번째 가마는 원래 중매로 정해진 신부가, 네 번째 가마에는 친구의 딸로 함께 자란 또 다른 신부가 타고 있었습니다. 마을 사람들이 모두 나와서 구경했습니다.
저게 뭔가? 가마가 네 개라니.
소문은 삽시간에 퍼졌습니다. 윤 씨의 집이 있는 노성 윤 씨 집성촌에 도착했을 때 마을은 발칵 뒤집혔습니다.
이게 무슨 해괴한 일이냐? 가난하다고 근처에서 신부를 못 구한다더니 이제는 네 명을 한꺼번에 데려온단 말이냐? 우리 집성촌의 체면이 어떻게 되는 거냐?
집성촌의 어른들은 크게 화를 냈습니다.
당장 이 마을에서 나가시게!
그렇소. 이런 해괴한 일을 저지르고도 우리와 함께 살 수는 없소.
결국 윤 씨 가족은 집성촌에서 쫓겨났습니다. 새로운 곳에 자리를 잡은 윤 씨. 이제 문제는 생계였습니다. 혼자 먹고 살기도 힘들었는데 이제는 네 명의 아내를 먹여 살려야 했으니까요.
이걸 어떻게 하지?
윤 씨는 막막했습니다. 이때 두 번째 부인 나주 목사의 누이 동생이 나섰습니다.
제가 살림을 맡겠습니다.
그녀는 교육을 잘 받은 양반집 딸이었습니다. 집안 살림을 꾸리는 방법을 잘 알고 있었죠. 첫 번째 부인, 부잣집의 딸은 자기가 가져온 재산을 기꺼이 내놓았습니다. 집을 나올 때 금붙이와 돈을 챙겨왔던 것입니다.
그녀는 경제적 운영으로 집안을 도왔습니다. 세 번째와 네 번째 부인들은 농사와 길쌈을 담당했습니다. 이들은 시골에서 자란 처녀들이라 일손이 능숙했습니다. 그리고 윤 씨는 밖에서 일하며 돈을 벌었습니다. 놀랍게도 가게가 돌아가기 시작했습니다. 아니, 돌아가는 정도가 아니라 점점 나아졌습니다. 그리고 더 놀라운 일이 일어났습니다. 네 명의 아내가 모두 임신을 했습니다. 그것도 거의 비슷한 시기예요. 그리고 신기하게도 네 명 모두 아들을 낳았습니다.
축하합니다. 아드님입니다. 이번에도 아드님이십니다. 또 아드님입니다. 네 번째도 아드님입니다.
외아들이었던 윤 씨에게 단번에 네 명의 아들이 생긴 것입니다. 집안은 활기로 가득 찼습니다. 네 명의 어머니는 아이들을 차별하지 않고 함께 키웠습니다.
우리 아이들은 모두 형제입니다.
맞아요. 누가 누구의 친아들인지는 중요하지 않아요.
네 명의 아들들은 건강하게 자랐습니다. 세월이 흘러 네 아들이 성년이 되었습니다. 윤 씨는 아들들에게 과거 시험을 보게 하기로 했습니다. 둘째 부인이 친정아버지인 서울의 대감에게 편지를 썼습니다. 그동안의 모든 사연을 자세히 적었습니다. 죽은 줄 알았던 딸이 살아있다는 사실, 하룻밤 사이에 벌어진 기이한 인연들, 네 명의 부인이 협력하며 살아온 이야기, 그리고 성년이 된 네 명의 외손자 이야기를. 편지를 받은 대감은 눈물을 흘렸습니다.
딸아, 살아 있었구나.
드디어 과거 시험 날이 다가왔습니다. 네 아들은 서울로 올라가 함께 시험을 치렀습니다. 그런데 이번 과거 시험의 상시관은 다름 아닌 전 나주 목사였습니다. 그날 밤 주막에서 누이 동생을 윤 씨에게 맡겼던 바로 그 사람이었습니다. 그는 조카들이 과거 시험을 본다는 것을 알고 있었습니다. 물론 부정을 저지른 것은 아닙니다. 하지만 조카들이니만큼 더 관심 있게 답안지를 보았을 것입니다. 그리고 결과는 네 아들 모두 과거에 급제했습니다. 한 집안에서 네 명이 동시에 급제하다니 이건 엄청난 일이었습니다. 소문은 금방 퍼졌습니다.
내 아들이 다 급제했대.
그 집안 말인가? 가난해서 집성촌에서 쫓겨났던.
맞아. 그런데 신랑이 하룻밤에 네 명의 신부를 얻었고 그 네 부인이 각각 아들을 낳았는데 그 아들들이 다 급제했다는 거야.
이렇게 해서 외아들이었던 윤 씨는 네 명의 아들을 두게 되었고 그 네 아들은 모두 과거에 급제하여 관직에 올랐습니다. 후일 노성 윤씨 가문에서는 이 네 아들을 중시조로 모신다고 전해지고 있습니다. 중시조란 가문이 크게 번창하는 계기를 만든 조상을 말합니다. 이 네 형제가 바로 그런 역할을 한 거죠. 가난해서 신부 하나 구하기 힘들었던 남자가 하룻밤 사이에 네 명의 신부를 얻게 된 기이한 이야기였습니다. 여러분, 이 이야기에서 무엇을 느끼셨나요? 윤 씨는 위기의 순간마다 올바른 선택을 했습니다. 죽어가는 사람을 외면하지 않고 구했고, 부당한 대우에도 당당하게 자신의 권리를 주장했습니다. 가난과 편견 때문에 장가도 못 갈 어려움에 처했지만, 어려움 속에서도 인간다움을 잃지 않은 선택들이 결국 큰 복을 만들어냈습니다. 오늘의 이야기는 여기까지입니다. 이야기가 재미있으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